그 나는 알아, 이런 거는 그냥 두세 번씩 계속 좀 들었으면 좋겠어. 알겠지? 이런 부분의 문제는. 근데 지금 이거는 동국에는 그냥 무조건 이게 중간 정도 문제로 나와. 지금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한 지금 몇 년이고 삼 년 전이야? 이 년 전에는 이런 문제가 지금 동국에 그냥 삼 번, 사 번에 나오면서 구 점씩 이렇게 나왔어. 이런 게 세 개씩 나와버리는 거야. 동국어에서는. 어, 그러니까 한 사십구 점 되는 게 삼 등급이고 사 등급이고 이렇게 되버리는 시험지가. 자, 그 지금 이거는 조금 점수 주는 패턴으로 X시간 후에, 근데 한결아 이거 들으면서 되는 거는 안 돼. 알아라. 그래서 조금 한 세 번 정도 들어주고 그 다음에 자기가 계속 외워. 일단 뭐든지 외워. X시간 후에 이만큼 배양된대. 그래서 한 마리가 이래 되는데 시작한 지 몇 마리인지 몰라. 알겠지? 열 시간 후에 그러면 십에 십에이가 되는 거야. 열 시간 후면 X시간이니까. 맞지? 그런데 미생물수가 처음에 열여섯 배가 된다고 했으니까 미생물수가. 맞지? 근데 몇 시간 후? A시간 후에는 미생물수가 십이 아니라 A, 에이엔이 되겠지. 에이엔인 것이 처음에 얼마? 육십사 배가 되는. 됐니? 그래서 어제도 풀었지만 이 문제 처음 처음 나오면 처음을 A라 두는 거지. 맞지? A라 두는 거지. 오케이? 그러면 이게 A에 처음에 십에 십에이 했는 것이 얼마? 처음에 열여섯 배가 되었다는 거지. 약분되고. 그럼 여기가 얼마? 십의 A에 십 제곱 했는 것이 얘는 이의 네 제곱이 되겠지. 그 여기 십의 A제곱 했는 것이 이의 얼마? 이 되겠지. 됐니? 됐어? 그럼 요거 처음에 십의 A에 N 알아내 N. 처음에 육십사 배 이의 몇 제곱? 여섯 제곱 됐다는 거지. 됐니? A, A 십의 A는 십의 A는 이의 오분의 이 제곱이니까. 맞지? 그럼 여기다 이의 오분의 이 제곱 넣으면 되잖아. 이의 오분의 이가 들어가니까 오분의 이엔 했는 것이 이의 육. 맞지? 얘는 얼마? 십오. 이렇게 되는 거지. 밑에 문제. 아, 그러니까 그걸 이건 네가 해야 된다니까. 네가. 그래서 집에서 안 되니까 빨리 여기서 이걸 잡아야 된다. 계속 계산하고 계산하고. 근데 네가 다른 친구들은 이게 한 육십 퍼센트 이해해야 된다 하면 니는 이걸 이십 퍼센트만 이해하면 돼. 아니면 삼십 퍼센트. 그 정도로 이게 머리가 잘 돌아가. 근데 게으르잖아. 맞지? 어, 아, 맞잖아. 그건 인정하는 거지. 그래서 그냥 시간 맞춰. 어, 세 시 되고 이렇게 또 늦게. 아, 근데 사람이 딱 이렇게 접했을 때 미운 사람들이 있어. 아, 정말 짜증난다. 보기 싫다. 이래. 나도 선생님도 안 그렇겠니? 아니야. 절대 미운 캐릭터 아니고. 어, 재밌지. 얘도 그냥 개인의 정가지. 근데 나 있잖아. 나 딱 보고 싫어하는 애들 같으면 딱 그냥 그거 해. 근데 그 진짜 인간적으로 어, 저 좀, 아, 좀, 좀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이러기 때문에 괜찮아. 음. 내가 성취가 다른 게 뭐 있겠니? 그냥 뭐다? 알아, 니 이 등급 되고 뭐 이렇게 정신 차리고 뭐 이런 거. 그게 재미지 뭐 다른 건 없어. 아, 근데 그냥 해봐. 그러니까 월화목금 요 정도면 좀 잡아. 수요도 나도 근데 같은 것도 여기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내일 같은 날 내가 했잖아. 어. 스타벅스나 저런 데 이 층 가서 어, 궁금하면 저 와봐봐. 내 뒤에 앉아 있을 거야. 구석뒤에. 맞지? 추리에 앉아가 거기 벅수거리고 뭐다? 계속 문제 풀고 이래 앉아있지. 응? 아, 근데 그게 성장 동력인 것 같아. 누가 쪽팔린다 하는지 모르겠지만 옛날에 여기서 주말에 상인동 나갈 때는 아침에 참 운전하기 싫고 막 이래서 개념원리 들고 있잖아요. 지하철에서 풀고 있어. 나이 삼십 먹어가지고 이래. 옛날에 어떤 경우 있었는지 지하철에 앉아 풀고 있잖아. 옆에 뛰 어떤 할아버지가 내보고 하는 거지. 아니 뭐 그런지 알아? 어떤 할아버지 그냥 그래 풀면 안 돼. <laughs> 이거라. 씨. 황당해서 아침에야. 어 그래 풀면 안 돼. 이거라. 어, 뭐야 씨 이거면서 할아버지가 어, 예 알겠습니다 하고 이랬죠. 씨 근데 뭐 그래라고. 그, 그런 적도 있고 그래. 그러니까 애들도 보면 좀 쪽팔렸는데 아니야. 그냥 그거 한 건데 왜 그래. 응. 구십오 번. 매년 일월에 나오는 쓰레기 양이 T통 관계식이 세워져 있지. 그냥 자꾸 풀면 이게 어차피 이게 돼야지. 너도 수능이래. T 되는 것이 티 원 곱하기 오분의 사에 오분의 이에 케이티가 되는 거야. 그러면서 일월에 나오는 얘가 일월이네. 일월이고 그 다음에 T개월 후 이게 T개월 후 그 다음에 뭐다? T톤. 일월에 나온 음식물량이 천이백 톤. 얘가 천이백이고 시킨 대로 밑에 봐봐라. 일월에 나온 양이 천이백 톤 해놨고, 그 다음 칠월에 나왔다. 칠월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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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 음식물 쓰레기 양. 얘가 음식물 쓰레기 양. 그게 얼마냐면 구백육십 톤. 얘가 구백육십이 되겠고, 얘가 천이백이 되겠고, 오분의 사가 되겠고, 그 다음에 오분의 이가 되겠고, K는 모르겠고, T 몇 개월 후인데? 일월에서 칠월이 됐으니까 몇 개월 후? 육 개월. 아무것도 없었잖아. 그냥 그대로 집어넣으면 되잖아. 근데 그게 여기서 연습 문제에서 제일 마지막 문제야. 근데 진짜, 진짜 틈새 시장이 이거야. 틈새 시장. 틈새 시장. 아, 다 읽기 싫어하는데 내가 이 정도까지 해서 맞추겠다. 진짜 도찐개찐 아무것도 아니야. 조금만 생각만 바꾸면 되는 거야. 육 개월. 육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 되는 거니까 지금 뭐다? 공 하나 지우고 공 하나 지우고 십이 곱하기 얼마니? 육이지. 육, 일은 육? 안 된다, 안 된다. 얼마고? 팔이네, 팔. 팔이 십육이니까 맞지? A가 팔 되는 거고 십이 하면 팔. 팔인 팔, 팔, 오, 사십. 십오 되는 거지. 맞지? 십오분의 팔 되는 거고. 어, 계산 맞나? 맨날 더하기 빼기 된다. 사라면 사, 이십사 되는 거고, 사라면 삼십 되는 거니까. 팔, 아니지, 아니지. 이 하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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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되는 거고, 다시 삼, 팔이 되는 거고, 삼, 십오 되는 거. 맞네? 이렇게 되는 거지. 십오분의 팔 됐고, 요거 있는 것이 오분의 사가 됐고, 오분의 여기 얼마? 십이 케이가 됐네. 아, 다시 한번 잘못했는 것 같다. 음식물량이. 계산이 구백육십 톤이 됐고, 음식물량이 천이백 톤이 되었고, 왜냐면 숫자가 이게 딱딱 맞아 들어야 하는데 안 맞아 들어가니까 여기서 틀리겠지. 다른 건 틀릴 데가 없지. 천이백에서 구백육십, 공 하나, 공 하나 지워주고, 십일로 해주면 십이 될 거죠. 십일로 해주면 팔, 팔. 맞지? 여기서 계산 틀렸네. 이게 십분의 팔이네. 십분의 팔. 십분의 팔. 십분의 팔이니까 얘가 오분의 사가 되겠지.
그럼 얘가 얼마 되는 거야? 일 돼야 되잖아. 맞지? 그래서 K가 얼마? 십이분의 오 되는 거지. 한 번만 조금만 잘 생각해봐라. 알아나? 그러니까 이게 들어서 선생님 어려워요 하는데 그 어려운 게 아니고 몇 개월 지났노? 일월에서 칠월 됐으니까 육 개월 지났으니까 여기가 육 되는 거고. 맞지? 초기 여기가 천이백이니까 천이백. 근데 음식물 전체 양이 구백육십. 야, 요것만 넘기니까 이게 바로 오분의 사 됐잖아. 그러니까 어, 이게 틈새 시장이니까 진짜 그지 말고 한 오십 퍼센트 자체는 이 문제 보지도 않을 거란 말이다. 고일들이. 어. 그러니까 강동고 우리요 언니야 아까 시험 치었냐? 수투할 때는 몇 점? 팔십 점이 전교 이 등 했다니까. 팔십 점. 수투에서. 그것만 하면 된다니까. 됐니? 그 다음 지수 부등식. 지수 부등식 팔십사 쪽에 이십이 번. 집에서 좀 쉬고 그 다음에 문제를 풀어. 언니야 풀고 자 됐죠? 해서 그렇게 해서 시험 치고 빨리 해. 빨리빨리 끝내. 그 다음 주 화요일까지 무조건 잡아야 돼. 안 그러면 서로 예민해져. 어떻게든 니도 마찬가지고 삼월달 중순까지 어느 정도 되도록 만들어놔야 돼. 그래서 이게 치면 좀 나름대로 이 지금 치는 얘들 치는 문제 지금 언니들도 너무 늦어. 맞지? 어? 이런 문제 쳤을 때 거의 한 칠십 퍼센트까지는 만들어놔야 돼. 그래야 과학도 공부하고 다른 거 공부할 시간이 생겨. 그래야 전체 내신이 나와져. 어. 쌤 수학 이 등급만 했어요. 아니야. 수학 이 등급 맞고 다른 거 육 등급 맞으면 아무 쓸모가 없어. 오케이? 그렇게 돼야 돼. 두 개를 해야 돼. 그러면서 또 기말 준비까지 해야 돼. 알겠지? 어? 이거를 풀 때 어디가 푸는 게 좋겠니? 자, 이렇게 풀어도 되지. 제곱되고 삼 루트 삼이 얼마야? 삼 곱하기 삼의 이분의 일이잖아. 맞지? 삼이 얼마? 이분의 삼. 삼이 이분의 삼. 알겠니? 삼이 이분의 삼. 지수 계산. 삼이 이분의 삼이니까 요렇게 바뀌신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연습해야 돼. 아니야. 연습, 연습.
그럼 얘가 삼분의 일이니까 영과 일 사이니까 지수가 큰 게 많은 거야. 작게 되겠지, 맞지? 그럼 얘는 바뀌어지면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거 풀 줄 알지 알아라. 이렇게 풀고 이렇게 풀어야 되는 거 맞지? 맞지? 어. 딱 해. 자, 자꾸 생각해. 그러니까 내가 니 뭐다? 내년 지금 요때나 요렇게 있을 때 딱 준비해서 면접 준비하고. 괜찮다 이거. 왜 내 틈새시장 맨날 노리냐면 자꾸 이야기 쓰는데 니 솔직히 여기서 경인대 간호나 이런 데 간호 가는 애들이 면접 이십만 원씩 주고 삼십만 원씩 주고 면접학원 다니겠니? 아무도 안 다녀. 어, 지금 삼 일짜리도 한 명도 지금 뭐다? 어, 기독 이런 재단에서 학교 그 하는데 면접 상당히 비중 커. 근데 엄마가 이래 말했어. 아, 면접요. 면접 그런 건 안 시킬 겁니다, 선생님. 딱 이렇게 딱 들고요. 다 해줄게. 같이 짜가구리 다 짜고. 어, 그래 해줄 거야. 그럼 충분히 거기에서 뒤집을 수 있단 말이야. 왜? 걔들이 면접 비중이 높은 거거든. 성적은 지원할 때 도찐개찐이야. 차이 얼마 없어. 그럼 뭐 하겠니? 인성적인 측면. 아, 준비된 사람을 더 원하는 거지. 어, 그래 할 테니까. 그렇게 해서 딱 돼. 다른 건 없어. 그러다 보면 네가 뭐다? 그렇다고 뭐 지나고 나면 아, 그때 금마, 아, 그래도 금마 덕분에 이래 됐다. 이런 생각이 나. 어, 카톡에서 선물 보내줘, 엄마처럼. 지나고 나니까 그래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살아보니까 그 지나고 나면 됐더란 말이야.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던 이야기가 뭐니? 그 교회 부목사님. 그 생각이 한 번씩 나. 그래서 니하고도 어떻게 보면 만나는 게 인연이고. 맞지? 오케이. 그래 생각해요. 그, 그 다음 처음에 관계가 맺어진 거는 어떤 다른 걸 통해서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 만드는 거는 우리 서로의 역할이야. 어, 아이고, 안 맞아. 거의, 거의 일 년만 돼 있으면. 지금 삼 년째 한 두 명. 야도 그렇고, 뭐라고, 야 지금 몇 년째인지 아나? 칠 년째다, 칠 년째. 내하고 칠 년째 다닌다, 칠 년째. 어, 진짜. 자, 이건 이제 이래 바꾼다. 마이너스 x. 그 다음 얘는 삼의 이분의 삼. 됐지? 그 다음 얘는 삼의 일 마이너스 x. 이래 바꿔줘도 되겠나? 되겠나? 요거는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 맞지? 얘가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x 마이너스 일이잖아. 됐지? 이렇게 바꿔주시죠. 그럼 이제 뭐 하면 되노? 이대로 하면 되는 거야. 되겠니? 이게 더 편하니까 이렇게 잡아주는 게 낫지. 그 다음 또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지. 됐니? 근데 이거는 다르잖아요. 똑같지? 각 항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맞지? 이거는 거야. 그럼 여기서 너네들이 지금 되면 이 문제만 되면 돼. 필수지 이십이 번이 아니라 다음 페이지니?
음, 이 문제들이니까, 어, 그러니까 지금 문제 좀 보도록 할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되니까, 그러니까 백팔십육 쪽. 또 두 문제 풀고 마무리할게. 동국어에서는 이게 그냥 거의 출제 백 퍼센트라 생각해 주면 된다. 이게 거의 백 퍼센트라 생각해 주면 된다. 그 다음, 시연아, 목요일 반에서는 이제 다시 로그 함수부터 들어가. 알겠지? 조금 빨리 나가는 건 있어, 알아나. 근데 이제 요거 끝나지면, 요거에서 한 일주일이나 조금 더 끝내지면, 이 분량 끝내지면, 이제 삼각함수. 동국어는 많이 들어간다 그랬지? 아까 너그 수투 했었잖아, 맞지? 수투 육십 몇 쪽까지밖에 안 들어가잖아. 동국어는 이까지 들어가. 어? 이거 한 백칠십팔 쪽까지 들어가. 백칠십팔 쪽까지. 많이 들어가. 알겠지? 근데 그게 좋아. 그게 좋아. 자, 이 두 문제가 마무리 짓자. 형, 잠도 안 오고 용량은 다 차고, 맞지? 그냥 우리 요거 두 개만 이해하고 가자. 아, 어려워. 유라야, 요것만 좀 볼래? 요거 두 문제만. 팔십육 쪽이 백이 번이야. 이 두 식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돼야 돼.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그러면 쌤이 맨날 적는데 이걸 너네가 지금 안 하면 되게 힘들다. 뭐냐면 이 식 자체를 쌤이 에프엑스라고 할 거야. 그러면 모든 x를 집어넣으면, 맞지? 모든 x에 대해서 요거 맞아. 함수값이 이래 돼야 되는 거잖아. 맞지? 여기까지 이해되지? 맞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값이 에프엑스를 한다면, 맞지? 그러면 봐라. 최고차 계수가 일이잖아. 맞지? 그럼 그래프가, 아니, 너가 생각해봐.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거나 이렇게 되는 게 있어. 확실히 안 넣으면 안 돼. 그게 너희 동부고는 저번에처럼 일 대일 대응했는데 일 대일 대응이 존재하지 않아. 왜, 왜, 왜? 숨이 안 쉬지나?
아니요.
왜?
아니, 이게 재채기가 나오려고 하는데 자꾸 안 나와.
아, 그랬어? 다행이네. 어, 난 또 심하게.
아, 너 때문에 흐름이 끊겼잖아. 네 재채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이러니까 맞지? 자, 이, 이, 이 문장을 잘 생각해봐. 어떤 x를 집어넣어도 값이 다 영보다 커야 되잖아. 요건 아쉽지. 요 영 되는 거 하나 때문에 안 되잖아. 맞지? 맞지? 안 되지? 그럼 누가 돼야 돼? 요게 돼야 돼. 전시현 알겠니? 거짓말. 아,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어떤 x에 집어넣어도 알아라 값들이 다 영보다 크잖아. 이래 돼야 된다. 근데 그래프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뭐야? 세 글자지. 그게 뭐야?
판별식.
판별식. 아니, 판별식 이야기했다니까 지금. 바퀴가 아니고 판별식이라는 거지. 판별식이 영보다 뭐하다? 작다. 이 그래프를 띄우는 방법이야. 얘는 판별식이 뭐다? 영. 맞지? 아니지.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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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이지. 영. 이렇게 맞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다 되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얼마? 이의 k 더하기 일 빼기 사. 근데 요거 잘 봐. 너 그냥 마음대로 계산하면 복잡해져. 여기 있잖아. 얘가, 얘가 이의 k 곱하기 이잖아. 맞지? 그 얘가 이로 묶어지게 나오게 되어 있어. 요렇게 되게 되어 있다. 그래서 판별식 사분의 d를 쓸 수 있게 만들어지는 거야, 한결아. 알겠니? 그럼 얼마야? 이의 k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얼마? 이 케이 했는 것이 영보다 작다. 요렇게 진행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이것도 다 그렇게 짜맞춰진 숫자야. 짜맞춰진 숫자. 특히 동북어가 이 문제가 두 개를 비교할 수 있어야 돼. 시험에 기출됐던 문제야. 음. 차이가 뭔지 비교해봐요. 그럼 얘가 되니까 이의 이 케이가 되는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의 케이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더하기 사가 되고 빼기 이 케이가 되는 것이 영보다 작다 이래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의 케이가 이런 계산이 잘 돼야 돼. 참, 산 넘어 산이지. 그러니까 애들이 거의 포기하지. 여기가 마이너스 사 곱하기 이의 케이가 되는 거고, 여기는 마이너스 이의 케이가 되는 거고. 그럼 이의 케이가 몇 개 있노? 마이너스 다섯 개 있지. 마이너스 다섯 개. 그럼 이거 다시 그러면 미안, 이의 이 케이 마이너스 다섯 개가 이의 케이가 되는 거야. 봐. 이의 케이가 네 개 있고 이의 케이가 한 개 빼지는 거니까 이의 케이가 총 다섯 개 있어. 요게 너네들이 앞으로 계산을 졸라 조심해야 되는 거야. 잘 안 되는 거지. 여기가 얼마? 더하기 사가 있어.
얘가 영보다 작다 돼 있어. 그러면 이의 k를 뭐로 치환한다? 요 공간이 좀 좁아서 그래. t로 치환한다. 근데 t는 영보다 크다. 이래 되겠지. 그럼 이게 t제곱 마이너스 오 티 이래 되는 거니까. 봐. 여기 계산 깔끔하게 잘 되지. t가 얼마? 이래 되는 거지. 그러면 이의 k니까 k가 얼마? 이의 영제곱이고 이의 제곱이니까 k는 얼마? 영하고 이 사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차이점을 일단 비교해보자. 얘는 판별식 할 때 이렇게 이어졌지, 맞지? 근데 얘는 봐. 어떤 x를 집어넣더라도 얘는 지엑스 할까? 어떤 x를 집어넣더라도 영보다 커야 되지, 맞지? 근데 얘는 그렇게 안 봐. 딱 보면 이게 뭐 해야 돼? 치환해야 되지, 이거는 맞지? 이거는 계산하다 보면 지수 계산에 쓰이는 거야. 알겠지? 얘는 이차 함수인데 x에 관한 이차 방정식이야. 얘는 지수 부등식이야. 어쩌나 지수에 미지수 있는 거. 얘는 x에 관한 이차 부등식이야. 그 이거 구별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얘는 어떤 x에 집어넣어도 영보다 커야 되겠지. 근데 사의 x 나오면 맞지? 구의 x는 사엑스밖에 안 된다고 그랬잖아, 맞지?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t제곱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팔 티 더하기 k 더하기 일이 되는 거야. 그게 영보다 크면서 단 k는 t는 영보다 크다는 조건이 돼야 되겠지. 따라오겠니? 얘는 이차 함수가 이런 모양이 되니까 판별식 썼고, 얘는 이렇게 됐잖아. 즉 뭐 어떻게 되냐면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맞지? 함수값, 오케이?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된다 이 말이야. 달라 문제가. 이거는 이차 부등식이니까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모든 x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보다 커야 되니까 그래프를 이렇게 띄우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썼고, 이거는 지수부등식이야. 그럼 t로 치환하니까 이렇게 되죠. 그럼 어떻게 해석하냐면 영보다 큰 t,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지? 자, 한두 두 개 놓치는 게 있어. 어쩔 수 없어, 한결아. 그건 네 눈빛을 보면 용량이 다 찼다는 거 알아. 근데 있잖아. 이게 빨리 돼서 빨리 너가 만들어줘야 돼. 내가 문제는 진짜 많이 줄이잖아. 근데 내가 진짜 고등학교 다닐 때 거의 진짜 계속 과외했었거든. 우리 엄마 학교에 졸라 뛰어나서 정말 상상도 못할 그런 과외까지 다 했었어. 근데 내가 발전 가능성이 없었던 이유가 뭐였냐면 그 사람이 맨날 이랬어. 알아나 숙제했나? 아니요. 그럼 풀어. 그러니까 자기는 계속 앉아있는 거야.
모두가. 근데 나는 아니잖아. 딱 요것만 하라 하잖아. 그 다음에 안 되니까 뭐다? 스텝은 연습 문제 하지 말라 하잖아. 이것만 하라 하잖아. 요것만 해. 그래서 학교 프린트물 풀지 말라 했잖아. 뭐 어떻게 요것만 보라 했잖아. 그 그것만 잡아. 어. 그것만. 그래서 제일 두려운 게 니 나중에 어, 성인이 돼서 아, 그 새끼 때문에 인생 망쳤다 이런 소리 안 들으려고 하는 거야. 시연아, 알겠지? 어. 어. 그 새끼 맨날 내 반찬을 뺏어먹고 씨. 이러는 안 하려고 하는 거야. 자, 다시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함수값이 영보다 크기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럼 이게 t축이야. 이렇게 그려진데 이러면 그려지면 되지, 맞지? 최고차 계수 일이잖아, 맞지? 이러면 안 되지. 영보다 작은 게 있잖아, 맞지? 영보다 큰 t 여기서만 여기서만. 그러면 뭐다? 뭐 대칭축이 여기 있을 수도 있잖아, 맞지? 맞지? 그럼 이것만 되는 거지, 맞지? 영보다 큰 t에 대해서만. t는 영보다 작을 수가 없잖아. 최고차 계수 일이니까 아래를 볼록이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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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영보다 크면 되잖아, 맞지? 또 그 다음 뭐 있노? 이렇게 되면 요, 요, 요것만 되는 거잖아, 맞지? 나이키처럼. 됐지? 이래야 되는 거야. 그 친절하게 대칭축이 있으니까 그래프 그리면 티 마이너스 사의 완전 제곱이 되면서 빼기 십육 되고 k 빼기 십오가 되겠지, 맞지? 되잖아. 사가 되면서 아래를 볼록이니까 이래 돼야 되겠지. 아유, 할 수 있어. 원장님 조금 전에 했던 문제잖아. 어디에서? 영보다 커야 되니까. 알아나? 최소값만 영보다 뭐 하면 돼? 크면 되잖아. 최소값이 누구야? k 빼기 십오잖아. 최소값이 영보다 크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니까 그 동북으로 이래 나와. 이렇게 돼서 여기서 는 붙여서 이래 나오거나 여기서 는 붙여서 이렇게 나와. 알겠지? 그러니까 요것만 정확히 좀 해주면 구조적으로 돌아가는지 알아. 음. 그래서 싫으면 K, 쌤 진짜 딱 뭐 풀 것만 좀 이야기해 주세요. 그럼 내가 다시 바꿔줄게. 알아나? 알겠지? 바꿔줄게. 근데 그 계산을 해야 되는 거지. 아까도 마지막 이야기만 할게. 야들들이 세 시간, 네 시간 시험 쳤잖아. 몇 점 맞는지 알아? 백 점 중에 오십구 점, 오십팔 점 맞았어. 그리고 이 여자 언니는 오십 점 맞았어. 백 점 만점 중에 모의고사 오십 맞았거든. 근데 우리 잘 못하는 오 등급, 오 등급 때 저 고삼짜리 있거든. 자가 몇 점 맞냐? 오십팔 점 맞았어. 지는 절대 얘보다 절대 게임이 안 될 거라 생각했는데 야가 오십 점 맞고 지 오십팔 점 맞으니까 눈빛이 달라지대. 에? 진짜요?
그게 뚜껑 열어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뚜껑 열어보면. 근데 그건 너희한테 해주고 싶어. 음. 나는 삶의 경험을 통해서 그걸 알잖아. 그래서 난 내보다 뭐 졸라 잘났다 했다 해도 아닌 건 나 알고 있어. 어, 아닌 거 알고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졸라 자신만만하게 사는 거야. 틀릴 수도 있지 뭐. 그럼 다시 하면 되잖아. 맞지? 어. 근데 꾸준히 그 길을 향해서 가면 되는 거야. 요거 두 개 비교해줘. 비교. 그 요거는 집에 가서 하고 이걸 그러니까 시험 때는 안 돼. 얘는 x에 관한 이 차 방정식, 얘는 지수 부등식. x에 관한 이 차 부등식, 지수 부등식. 이거는 그래프를 통해 해야 되는 거고, 이거는 뭐다? t로 치환했을 때 영보다 큰 t에 대해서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됐니? 여기까지.